으아! 해피 할로윈! 네, 할로윈은 지났지만 이렇게 한번 찍어보기로 했습니다. 아, 지금 화면이 진짜 답답해요. 아, 답답해. 네, 좋습니다. 자, 오늘 채연이 기자와 함께 뭘 해볼 거냐고요? 바로 숨바꼭질입니다. 자, 숨바꼭질로 뭐 어떻게 할 거냐? 술래는 이 패드를 가지고 다니면서 꼭꼭 숨어라. 어, 뭐, 머리카락 보인다. 보통 하던 거를 해야 돼요. 그리고 술래가 가면 어, 여기에서 만약에 저기를 숨었어요. 저기. 그래서 어, 어딨지? 어, 어딘지 안 보입니다. 여기 있나? 찾았다 해야 되는 겁니다, 여러분. 자, 한번 해볼게요. 술래하고 싶, 싶습니까? 응, 하고 싶어요, 술래. 자, 하고 싶다군요. 자, 그러면 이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놓고 하면 됩니다. 자, 여기에서 십 초를 세고 찾으러 갑니다.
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
해놓고 왜냐면 그래야지 또 애도 가서.
아, 잠깐만! <laughs> 여러분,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십 초여가지고 시간이 잘 숨지 못했어요. 그래가지고 이십 초로, 아니 삼십 초로 하겠습니다. 삼십 초 세고 나오세요.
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일, 십이, 십삼, 십사, 십오, 십육, 십칠, 십팔, 십구, 이십, 이십일, 이십이, 이십삼, 이십사, 이십오, 이십육, 이십칠, 이십팔, 이십구, 삼십.
귀여워.
아이, 아이, 아니. 내가 왜 갑자기 나오냐고. 나지, 나지, 나지.
나 삼십 초 셌어.
아, 그래, 사십 초, 사십 초.
야야야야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일, 십이, 십삼, 십사, 십오, 십육, 십칠, 십팔, 십구, 이십, 이십일, 이십이, 이십삼, 이십사, 이십오, 이십육, 이십칠, 이십팔, 이십구, 삼십, 삼십일, 삼십이, 삼십삼, 삼십사, 삼십오, 삼십육, 삼십칠, 삼십팔, 삼십구, 사십. 음, 어디서 만나? 음.
어떻게 이렇게 미나 엄마는
찾았다!
영유가 안
<laughs>
영어를 잘하지?
자, 여러분, 이제 제가 술래입니다.
어린이집 나왔으니까 미나를 영어 유치원 다닌 것도 아니고 그 어린이집에서 영어 해봤자 다 그거잖아.
아, 아깝군요. 자, 저 저기에서 세겠습니다.
일주일에 한 번 하는 거. 그 인형 갖다 갖고 노는 거.
잠시만요.
난 그 정도니까 미나도 그 정도겠지 했어. 근데 너무 내, 내
자, 셉니다.
이, 삼십, 삼십 초 센다.
당연히 우리의 수준인 줄 알았다고. 우리가 수준이 너무 낮아서 우리의 수준인 줄 알았다고.
대단하시다. 그게 아무리 직업이어도 또 내 자식 가르치는 거는 쉽지 않은데. 참 대단하네요.
그래서
아, 영유 보내면은 한 달 큰 돈이 거기에 다 들어가니까.
쳤는다.
네,
좀
그리고 끝나고 막 오면 또 막 숙제하고. 영유가 사립 추억이 장학금 받다가 막 그랬었어.
아이고, 사립초는 정말
그치.
했는데 일, 이 년으로.
아, 한 달에 백만 원이 넘잖아요. 그러니까 뭐
그러면은 열두 달이면, 아, 근데 방학에는 안 받아요?
분기로 받으니까.
아, 분기로 받아요?
일 년에 네 번 등록하는 거니까.
하나도 알려줄 수가 없지. 유민이만 나가는 거야? 그래도 다행이에요. 엄마만 안 보셔도 돼요. 우리 애들은 안방 가서 놀아도 돼요. 엄마만 안 보시면. 옛날에 한번 어떤 친구 엄마 와가지고 음, 어쩌다가 저걸 보게 된 거예요. 베란다 때도 아이고 이 집은 여기가 여기가 이러면서 그 집에 깨끗하게 깨끗하다 이러고서는 좀 이따 이 집은 여기가 이러면서.
응, 응.
난 포기하지 않는다. 안방 들어간 거 아니죠?
응, 아니야.
안방은 안방은 아니죠. 저 몰라서.
응, 아닌 것 같아.
설마 안방은, 야, 안방 들어가서 숨었으면 좀 진짜 치사뽕이다, 그치? 아까 안방 안 들어가기로 했는데 설마
아니, 찾아도 없는데?
저 방에도 없어? 저 방에 없어? 문 뒤에랑 이런 데 한번 잘 봐봐.
봤어요.
화장실, 현관.
아, 찾았다! 현관이다!
헌 거 아니야?
나도 이번 끝나면 현관에 누르려고 했는데.
엄청 어렵게 숨었지.
자, 아.
유민아 이제 가야 돼.
그러니까 학원 세 시, 세 시면은 출발해야지.
어, 응.
유민이 학원 가야 돼. 채윤이도 곧 피아노 학원 세 시 반이라 채윤이 삼십 분 뒤에 나갈 거예요.
어, 이 피아노 학원 가야 돼. 응. 응. 오늘 영어 갔다 미술이야. 여보세요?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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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어? 응. 아니, 가져가. 그래도 저녁에 추울 수 있으니까. 어, 알았어.
나 가면 어떡해? 나 가면.